선생님, 잇몸 관리를 너무 안 하셨네요.
이유예요. 그냥 가끔 붓고 피나고 시린 것만 빼면 완전히 정상인데요.
보통 그런 상태를 비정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 삼십 대신데 이 상태면 나중에 틀니하셔야 됩니다.
틀니는 안 돼요. 아직 순수남이라서 키스도 한번 못 해봤단 말이에요.
키스고 뭐고 당장 잇몸 관리부터 하세요. 악화됐을 때 하면 그때 늦습니다. 정기적인 치과 진료와 더불어 추가적인 잇몸 관리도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저 키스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헬스조선 전정보 기자입니다. 사실 잇몸병이라고 하면 평소 내 이야기로 생각하지 못합니다. 특히 나이가 어릴수록 잇몸병을 걱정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런데 사실 통계를 보면 잇몸병은 연령에 관계없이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질환입니다. 오늘 잇몸병 관련해서 도움 말씀 주실 대한치주과학회 김남윤 부회장님과 대한약국학회 최용한 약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김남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영환 약사입니다.
사실 잇몸병이 좀 익숙하듯 생소하거든요. 병이라고 하기엔 조금 과하다 싶은 느낌도 드는데요. 잇몸은 과로하고 나면 살짝 부었다 가라앉는 날도 있고 가끔 양치할 때 피가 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정도는 다 겪고 사는 거 아닌가요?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치아라고 하면요, 여기 치아 주변 잇몸이나 그 안에 보면은 뼈가 있는데 치아 주변 조직을 다 치주 조직이라고 합니다. 이 치주 조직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 바로 잇몸병인데요. 염증이 없을 때는 치아 옆에 이렇게 잇몸이 단단하게 붙어 있는데 염증이 생기면 헐렁해지죠. 헐렁해지면 이 안에 치태나 치석이나 플라그나 세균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염증이 생기고 치주낭이라는 게 형성이 됩니다. 치아 하나를 잃게 되면은 그 가치가 무려 삼천만 원이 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염증이 잇몸에만 국한되면은 치은염이라고 하고요. 그 안에 있는 뼈까지 염증이 진행된 경우를 치주염이라고 하는데, 치은염 상태에서는 언제든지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염증 치료만 잘하고 약도 잘 먹고 하면 염증 상태를 되돌릴 수 있는데, 한번 치아 주변에 있는 치조골이 없어지거나 녹게 되면 그걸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물론 치료해서 염증을 가라앉히면 더 내려가는 것, 더 녹아내리는 거를 막을 수는 있지만 한번 녹아내린 걸 다시 되돌려서 그 수준으로 만들 수는 없는 굉장히 무서운 질환입니다.
그렇군요. 방치하지 않고 치료받기 위해서는 좀 정확한 증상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어떤 증상들이 좀 있나요?
가장 흔한 증상은 일단 칫솔질할 때 피가 난다는 거죠. 나이가 들면 칫솔질할 때 피가 나는 건 당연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눈에서 피가 나는 거 이거는 상당히 심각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잇몸에서 피가 나는 것도 눈에서 피가 나는 거랑 같은 걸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일단 칫솔질할 때 피가 난다 그러면 염증이 많이 진행된 상태고, 잇몸이 붓는다 그러면 굉장히 더 많이 진행된 상태고, 피곤할 때는 이가 솟는다든지 뭐 잇몸이 근질근질 한다든지 이러면 이미 이를 빼야 되는 상황까지 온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쉬고 이러면 괜찮아지고 이러니까 방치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잇몸병을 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다른 질환, 즉 폐질환, 심혈관 질환, 뇌졸중, 콩팥 질환, 당뇨병하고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고, 심지어는 최근에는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이드 생성과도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되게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우리 치아 주변에 치태가 쌓이면 그거를 플라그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심장 그 혈관에 죽상 변화가 일어나고 거기에 쌓인 것도 플라그라고 합니다.
아...
이제 공통적으로 P. gingivalis라는 미생물이 많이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P. gingivalis가 잇몸에도 염증을 일으키지만 혈관 속에서도 거품세포를 만들고 혈관의 죽상 변화, 동맥경화로 가는 전인적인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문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십사 퍼센트에서 약 칠백 퍼센트까지 전신질환을 많이 일으킬 수 있는 공통인자가 바로 치주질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잇몸병이 단순히 치아나 잇몸에만 영향을 주는 줄 알았는데 전신 건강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는군요. 그럼 추가적인 잇몸 관리 방법으로 잇몸약은 언제 먹으면 좋을까요?
네, 기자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아, 뭐 이 정도는 뭐 다 가지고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아프면 약국에 와서 그냥 진통제만 사 먹고 넘어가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두통이 있으면 두통약을 먹고 소화가 안 되면 소화제를 먹듯이 잇몸이 아플 때는 이렇게 진통제보다는 잇몸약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 뭐 붓고 피나고 시리고 뭐 그런 때 먹는 약들, 그런 거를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약사님 말씀이 맞습니다. 정기적인 치과 진료와 함께 잇몸약을 복용하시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잇몸병, 치주염은 만성 염증성 질환이라서 정기적으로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잇몸약은 치과 치료와 병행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잇몸 겉과 속을 동시에 작용하는 약제라면 보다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잇몸병이 환자 수 일 위인 만큼 어, 모르셨죠? 어, 두통약이나 소화제만큼 잇몸약을 조금 더 우리가 친근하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잇몸병이 전신질환과 관련이 있고 특히나 당뇨병 환자의 경우 열 명 중 여덟 명이 잇몸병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뇨병이 있다면 잇몸약 관리는 당연히 필수고 잇몸약 복용이 더욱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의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약인데 잇몸약을 같이 먹어도 될까요?
네, 병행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임플란트 시술을 한 분이라든지 잇몸이 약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특히 이 치조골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잇몸약 성분 중에서 이 치조골 형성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임플란트도 자연치와 마찬가지로 주변에 염증이 생깁니다. 오히려 복잡한 기계적 구조로 돼 있어서 염증에 훨씬 더 민감하다고 하죠. 따라서 물리적으로 깨끗하게 하는데 한계가 존재합니다. 특히 지대주와 고정체 사이의 부분은 늘 염증 상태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약사님, 잇몸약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현재 약국에 판매되는 잇몸약은 인사돌로 대표되는 먹는 잇몸약과 치약형 잇몸약이 있습니다. 이러한 잇몸약들의 성분이 중요한데요. 먼저 옥수수 불검화 정량 추출물처럼 치조골 및 치주 인대를 강화하는 성분도 있고, 염화 리소짐, 식물성 팅크 등 항염작용을 하는 성분, 그리고 후박 추출물처럼 항염 및 항균 작용을 하는 성분도 있습니다. 성분에 따라서 작용이 하는 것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꼭 상담 후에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요. 중요한 것은 이 잇몸병의 특성상 잇몸 겉이라고 하는 이 치은, 그리고 잇몸 속인 치조골, 그리고 치주 인대를 다 함께 관리하는 제품이 좋다는 점입니다.
음, 그렇군요. 약사님, 잇몸 겉과 잇몸 속 관리에 대해서 좀 추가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잇몸약 성분 중에서 우리가 옥수수 불검화 정량 추출물이라고 하는 거는 먼저 이 치조골이죠. 뼈를 지탱하는, 그 치아를 지탱하는 이 치조골 형성 촉진 작용, 그리고 치주인대 재생 작용 등을 통해서 치조골 및 치주인대를 강화시켜 주기 때문에 주로 잇몸 속에 작용하는 대표적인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조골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줘서 이 파괴된 치조골을 지켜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후박 추출물의 경우에는 우리가 항염 작용, 염증을 조금 줄여주고 균을 죽여주는 항균 작용을 나타내서 주로 잇몸 겉에 작용하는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과에서 주로 뭐 발치 후 이렇게 많이 처방하는 가글, 클로르헥시딘과 같은 유사한 항균 항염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시중에는 뭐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뭐 이러한 복합 성분들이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잇몸약 성분에는 좀 차이가 있으니까 약국에 가셔서 약사분들 아니면 치과에 가셔서 치과의사 선생님들께 꼭 문의를 하고 잇몸약을 복용하시는 게 좋고요. 꾸준하게 복용을 하면서 주기적으로 정기적 치과 진료와 함께 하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성분이 다양한 만큼 효과적인 약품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 둬야겠습니다. 네, 그럼 두 분 마지막으로 조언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가 집에서 샤워하지만 목욕탕 가서 몸 불려서 매일 때를 밀듯이 매일 칫솔질을 하지만 잘 닦이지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맨 뒤에 있는 치아의 맨 뒷부분은 본인이 절대로 닦을 수가 없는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또 정기적인 치과 치료와 스케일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치과 치료와 관련하여 대한치주과학회에서는 이천구 년부터 잇몸의 중요성과 잇몸 관리의 필요성에 대해 알리기 위해서 세계 최초로 삼월 이십사일을 잇몸의 날로 제정하고 매년 대국민 홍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십삼 회 잇몸의 달에는 코로나와 잇몸병에 관한 최신 연구를 발표하였는데요. 잇몸이 건강하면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 중에서 위중증으로 발현할 수 있는 인공호흡기를 부착한다든지 중환자실 입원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치명률, 사망한다든지 이런 중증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을 구십 퍼센트 정도 낮출 수 있다는 내용을 홍보했습니다.
네, 앞서 말씀하셨듯이 치과 치료가 우리가 날을 잡아서 한번 때를 밀듯이 그렇게 잇몸병의 원인이 되는 치태와 치석을 제거하는 것이라면, 잇몸약의 복용은 우리 매일매일 샤워를 해서 때가 안 생기게 그렇게 미리미리 예방하거나 보호하거나 부드럽게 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치과 치료와 함께 잇몸약의 효과적인 병행은 잇몸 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잇몸약 선택 시에 꼭 이렇게 상담을 한번 해보시고 본인의 증상에 따라서 잇몸 겉과 속 동시에 작용하는 성분이 함유된 제품인지 등을 꼭 한번 따져보고 필요에 맞게 잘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두 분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 이게뭐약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평소부터 적극적인 잇몸 관리가 꼭 필요하다. 두 번째, 정기적인 치과 진료를 통한 관리가 우선이다. 세 번째, 잇몸 겉과 속작용 등 올바른 잇몸약 선택을 통한 추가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잇몸병 이제는 방치하지 마시고 치과 방문과 함께 잇몸약 함께 병행하시면 보다 효과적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잇몸병은 전신질환과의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잇몸이 건강해야 인생이 건강하다, 행복하다 이런 말이 적합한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건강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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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